어, 새벽 비행기를 타고 와가지고 간밤에 기절해버렸습니다. 오늘 그 사마르켄트 가는 거 기차 예매하려고 지금 어플도 깔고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고 했는데 신용카드 인증을 안 받고 와가지고 도저히 그거는 안 돼서 그냥 여기 게스트하우스에다가 문의해가지고 커미션 좀 주고 이렇게 사마르켄트 가는 거 예매했습니다. 혼자 할라 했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오네. 요 티켓이 이제 거의 한 칠천 원, 팔천 원 정도 하는데 커미션 삼 퍼센트라서 한 이백 원 정도 드네요. 제가 할 수 있으면 했는데 안 되니까 뭐 별 수 있겠습니까? 이백 원 정도는 뭐 내야지. 인도에서 그래 많이 냈는데 우즈베키스탄은 그래도 정직하네. 어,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더 덥습니다. 그러니까 요 바로 옆에 그 수영장 있다 해가지고 제가 또 수영, 수영복을 챙겨왔는데 수영장 가서 수영 좀 하고 오후 좀 해 좀 떨어지면은 이제 놀이공원 있는데 거기도 유명하다 해서 놀이기구를 뭐 타지는 않고 그냥 공원에 바람 좀 쐬러 갈 생각인데, 아, 너무 덥다. 간만에 운동하려니까 두근두근거립니다. 어, 지금 수영장 들어가는데 일일 이용권 되겠지? 제발. 다행히 일일 이용권 육만 원, 육만 솜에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아, 오랜만에 수영합니다. 좋았어. 어, 지금 한 수영 한 삼십 분 하고 나왔나? 아, 돼 죽겠네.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에 오면은 이 관광지를 둘러볼 게 아니라 수영장을 와야 됩니다. 야, 여기 뭐 synchronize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대부분 여성분들이더라고요. 내가 수영을 하러 온 건지 아니면 synchronize 구경하러 온 건지 멍하니 구경하다가 한 십오 분, 이십 분 시간 훅 지나가 버렸습니다. 와, 수영하고 오니까 허기가 엄청 집니다. 그래서 어제 먹었던 그 볶음밥 다른 가게 가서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, 만두랑 뭐 우즈베키스탄 음식들 이것저것 많은데 어디 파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가까운 곳에 볶음밥 판다 해갖고 그거 이제 가보고 저녁에 이제 다른 거 먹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샤슬릭, 샤슬릭이랑 뭐랑 많던데 그거는 자, 자 알아가는 걸로. 여기는 타슈켄트 이제 수도인데, 수도임에도 불구하고 보면은 전부 다 이런 일 층, 이 층 뭐 이런 전원주택에서 사네요. 여기는 이제 고층 아파트 이런 걸 못 올리게 돼 있나, 아니면 인구가 작아서 뭐 굳이 아파트를 올릴 필요가 없어서 그런지 전부 다 일, 일, 이 층짜리 저층 개인주택입니다. 나도 이런 데 살고 싶은데.
이민을 와야 되나 이쪽 나라로. 그래도 한국이 좋긴 좋은데. 하하 참. 우즈베키스탄 전설의 탑플레이더 지나간다. <laughs> 귀여워. 밥 먹으러 왔는데 지금 break time인지 식사 안 된다 해가지고 아 또 다른 가게 찾아가고 있습니다. 어째 이럴 수가. 지금 시간이 애매하긴 합니다. 세 시 사십 분. 뭐 한, 한 군데 더 가보고 안 되면 패스트푸드점이라도 가야지. 아까 제가 있던 데가 전원주택 단지고 지금 여기가 소형 아파트 연립 빌라 같은 단지네요. 아, 이게 단지별로 나눠져 있구나. 여기는 한 이삼십 년 된 것 같은 좀 old classic한 느낌의 연립주택입니다. 여기 타슈켄트에 왔으면 또 타슈켄트 레스토랑 한번 또 가야지. 타슈켄트 레스토랑입니다. 와, 따, 이 너무 고급스러운데. 아, 부담스러워. 난 local food 가고 싶은데. 식당이 여기는 딱 큼직큼직합니다, 이 동네는. 아, 이 메뉴판 러시아어인데 도저히 읽을 수가 없네. 구글 Translation 써도 와, 이건 뭐 글자로 알아야지 따라치지. 난감한데. 오, 영어 하시는 분 한 분 계셔가지고 오, 영어로 주문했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하네. 우즈베키스탄 왔으면 이 나라 말을 배우긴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도저히 뭐 읽을 수조차 없네요. 아, 참. 구글 번역기 열심히 돌려서 대화하려 해도 답이 안 나오네. 야, 이거 우즈베키스탄에서 맨날 보던 빵인데 드디어 먹어보네. 그리고 샐러드랑 요 모히또 비스무리하고 나왔는데 이게 우즈베키스탄 전통 차 달라 했는데 와씨, 음식 나왔는데 이런 걸 원한 건 아닌데 양고기 같은 게 나왔네. 야씨, 오늘 통장 잔고 큰일 났다. 아, 맛있겠다 그래도. 음, 엄청 부드럽네. 적절히 소금간도 돼 있고 미쳤다 이거. 감자랑 양고기 같은데 엄청 풍족하네요. 와, 역시 말 안 통하고 그냥 맛있는 걸로 달라면 이런 걸 주는가 봅니다. 그래도 너무 맛있어서 만족합니다. 와, 이 고기만 먹으니까 느끼해서 빵을 같이 먹어야겠네. 이게 밥 대신인가 봅니다.
너무 많이 시켰나? 와, 엄청 맛있는데 먹어도 먹어도 줄지를 않네. 하하, 참. 요 하나랑 요것만 시켰어도 충분한데 수영을 하고 왔는데도 와, 쭉쭉 안 들어가네요. 고기가 커서 그런가 얼마나 합니다. 와, 이래 배 터지게 먹었는데 거의 한 돈 만 원 돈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. 아, 이날에 너무 좋은데 맨날 이렇게 먹어도 된다는 거 아니야. 저렇게 좋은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음식과 플레이팅 잘 된 요리를 먹었는데 와, 만 원이라니 충격적입니다. 전 한 이만 원, 삼만 원 나올 것 같아서 아, 이 좀, 아, 큰일인데 싶었는데 야, 씨, 미쳤다 진짜. 아시아 국가 너무 좋은데 아, 이 나중에 유럽 가가지고 저런 거 막 한 칠만 원, 팔만 원에 먹으려니까 아, 정신 못 차리겠습니다. 그래서 많이 먹고 가야지. 어, 여기 타슈켄트에 놀이동산 있다 해가지고 거기 갈라다가 아, 버스 기다리는 중에 앞에 이렇게 공원이 잘 돼 있어갖고 여기로 노선을 틀었습니다. 야, 집 바로 앞에 이렇게 Memorial Park도 있고 뒤에 보면은 타워, 우즈베키스탄 타워도 있습니다. 어, 어, 경치 좋다. 여기 뭐 어디 갈 필요가 없네. 이 동네는 공원을 잘 조성해 놔가지고 그냥 뭐 집 앞에만 나와도 이래 잘 돼 있는데 뭐 한다고 그 먼 놀이동산까지 가노. 분수도 이래 만들어 놓고 저기 타워도 보이니까 어, 멀리 갈 필요 없이 이런 데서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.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요 강물도 이제 녹조라 때다. 우즈베키스탄에 있으니까 뭐 딱히 안 해도 엄청 좋네. 지금 여기 벤치에 앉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데 사람들 보면 다 지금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음료수 마시고 그러고 막 쉬고 있습니다. 음. <laughs> 지금 요 공원에 오면 다 좋은데 한 가지 딱 안 좋은 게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어디 가나 비슷한데 커플이 너무 많아. 아, 굉장히 불쾌하네. 아, 정말. 좀 쉬고 있다가 옆에 살짝 보면 선남선녀 커플이 막 지나가고 있어요. 아, 우즈베키스탄에 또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 참 자괴감 엄청나네. 상대적 박탈감이랄까. 야, 여기 공원에서 승마도 하네요. 와, 멋있다.
여기 추억의 병카콜라. 오, 깜짝이야. 아, 이거 뭐 병 가져가야 된다고 마시고 가라는 것 같은데 마시고 가라면 또 마시고 가줘야지. 지금 락밴드 하는 그 펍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녁 아홉 시에 이제 한창 피크 타임이라서 지금 한 여덟 시 삼십 분인데 걸어가는데도 와, 도로가 잘 돼 있으니까 걷기가 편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나라는 인도랑 다르게 저녁에도 이제 차들도 많이 다니고 식당들도 문을 많이 열-, 열어 있어 가지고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. 밤에 다니는 게. 블로그 찾아볼 때는 그 여기 우즈베키스탄 돈 환전하려면은 달러를 꼭 챙겨 다녀야 된다고 해가지고 아, 살짝 쫄았었는데 지금 보면은 웬만한 데 다 길거리에도 에이티엠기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환전이 굳이 필요 없이 그냥 카드로 돈 뽑으면 됩니다. 여기 돈 단위가 커가지고 저는 한 육만 원 정도씩 뽑아서 다니는데 그거는 필요에 따라서 알아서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 육만 원 하면은 거의 한 오십만 솜 정도. 아, 그 지폐가 많아져가지고 아, 그거 귀찮아 죽겠네 이게. 에이티엠에서 돈 사십만 솜 뽑는데 육천 원 수수료 나가네요. 다른 데도 다 시도해봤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. 처음에 공항에서 뽑을 때는 뭐 수수료 이런 거 얘기 없던데 갑자기 저 도시 와가지고 돈 뽑으려 하니까 수수료 육천 원 딱 붙네. 그래도 뭐 육천 원 해봐야 막 칠백 원, 팔백 원 우리나라 수, 수수료랑 비슷해가지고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계속 조금 조금씩 몇백 원씩 빠져나가면 그리고 또 나중에는 데미지가 쌓여가지고 수십만 원이 되는 그런 양상이라 아, 최대한 아끼려고 해도 방법을 몰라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와, 스팀바 여기 사람 대빠 많네. 여권 안 들고 왔는데 입장 될라나? 와, 지금 처음에 왔는데 이쁜 사람 엄청 많습니다. 와, 미쳤다 이거. 와, 여기 락밴드 공연하고 있는데 신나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와, 그거는 좀 아쉽습니다. 늦게 와가지고. 뭐 무슨 치즈랑 발티카 맥주 하나 시켰네. 와, 여기는 디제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락밴드 공연하고 노래만 틀어놓는데 사람들이 다 춤추고 노네요. 아, 신기하네. <laughs> 좀 한국 클럽 펍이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. 근데 확실히 이쁜 사람 엄청 많았는데 시간 되니까 또 다 사라졌습니다. 아쉽네. 디제이 형님 아무리 뒤져봐도 안 나오더만 요 위에 숨어 있었네. 하하.
맥주 네 잔에 치즈 하나 해가지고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아, 미쳤다 진짜. 오랜만에 맥주 마시고 알딸딸하네. 지금 시간이 거진 열두 시인데 열두 시에도 이렇게 밖에 나와서 편안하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그런 거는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치안이 새벽까지는 아니더라도 밤 늦게까지는 그래도 안전한 곳이네요, 우즈베키스탄. 고맙네. 인도에서 너무 갇혀 살아가지고 힘들었는데, 아, 뭐 사실 엄청나게 잘생기면 뭐 어딜 가든 다 뭐 통하니까 우즈베키스탄 와서 진짜 재밌게 놀 수 있는데 애매하게 생기고 막 이러면은 영 빠입니다. 평균 이상 상타치는 돼야지 우즈베키스탄 와서도 재밌게 놀 수 있다. 저는 오늘 여기서 확실히 깨달았습니다. 해외에서 먹히는 줄 알았는데 해외에서도 안 먹힌다. 그냥 안 먹힌다. 이게 현실이다. 아, 씨. 현실을 너무 빨리 깨달았네. 아, 인도에서 자존감 쫙 올라왔었는데 지금 오늘 우즈베키스탄에서 자존감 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어느 유튜버들은 잘생겨가지고 막, 아, 어딜 가도 막 행복에 겨워서 막 재밌게 놀던데 난 아니네. 난 아니야. 이 주변 사람들이 너는 해외가 먹힐 거야 했는데 먹히긴 개 코딱지가 먹히네 지금. 아, 지금 너무 슬프다. 집에 가서 발 닦고 내일 아침 일찍 사마르켄트로 넘어가야겠습니다. 여행에 집중해야지 이상한 데 집중하니까 또, 아, 정신 못 차리고 또 일하고 있네. 정신 차려! 집에 가는 길에 우즈베키스탄 타워 이것도 보이네. 어, 어, 이거 이마 당근 같네, 당근. 확실히 낮에 보는 것보다 밤에 보는 게 훨씬 예쁘네. 조명이 들어와가지고.